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차트 보시겠습니다. 이제 작년 말까지 저점과 고점을 계속 내려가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후에는 이제 반등이 좀 나와줬고, 자, 올해 들어서 이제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최근에 크게 눌렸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지금 물린 분들이 꽤 많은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우리가 주가를 계속해서 좀 반등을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보유자분들 이제 대응이 중요하겠죠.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좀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신 구간인 만큼 이제 어떤 식으로 평단 관리를 하면서 평단을 어디까지 좀 맞춰줘야 될지 이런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좀 들어갈 만한 괜찮은 구간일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일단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뚜렷하죠. 개인은 거의 연일 이제 계속해서 팔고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과 기관이 좀 계속해서 사주는 포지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공매도 관련해서는 일단 내년 유월까지 좀 금지가 됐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재무제표 보시게 되면요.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볼게요. 자, 십사조 칠천, 십오조 육천 올라가다 한번 크게 눌립니다. 구조 천까지 눌렸다가 다시 이제 최근에 우상향하고 있는 삼 개 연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조, 십오조, 십칠조까지 올라오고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자, 영업이익도 보시게 되면 과거에 일조에서 횡보, 자, 적자가 이제 기록이 됐고요. 이후에는 팔천, 자, 일조 천, 일조 사천까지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이제 어쨌든 비슷한 흐름이긴 하지만 과거에 적자가 더 길었고, 특히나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올해 turnaround를 바로 해주면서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특히 올해 상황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좀 재무제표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올해 일단 올해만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실적이. 그리고 우리가 분기별로 한번 보시게 되면요, 사실 뭐 삼 분기도 좀 아쉽긴 했어요. 뭐 전년 대비해서 거의 횡보 느낌이긴 했지만, 어, 우리가 크게 올라가지는 못했지만, 자, 사 분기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사 분기는 확실히 전년 대비해서 크게 올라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실적도 잘 찍힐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좀 반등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일단 예상치긴 하지만 내년 이제 일 분기, 이 분기는 여전히 전년 대비해서는 좀 아쉬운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시 이제 연간으로 돌아와서요. 자, 부채 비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삼백 대에서 머물렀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조금씩 내려옵니다. 이백오십, 백육십, 백이십, 백이십오까지 올라오, 아, 저, 내려오면서 어쨌든 굉장히 좀 안정세를 찾고 있는 부채 비율 좋아 보이고요. 이제 백 초반대면 그래도 우리가 크게 걱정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알오이 보시면요, 딱, 딱히 볼 게 없어요. 뭐 과거에 계속해서 순이익 적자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빨간색을 기록을 했고, 올해 플러스 전환을 한다는 점에서 좀 의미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피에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제 배당이 이제 과거에도 없었고 올해도 일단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가로만 좀 수익을 내야 된다. 주가 차익으로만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피이알 이십구 점 육사 배, 피비알 일 점 삼삼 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보시게 되면 지금 저는 적정 주가 근처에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구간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주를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원전 사업에서의 성과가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 원전 사업 수주를 따내면서 수주를 늘렸고요. 내년에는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도 수주 성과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얼마 전 이제 한수원은 지난 사 일 인도네시아 전력공사 발전 자회사인 누산타라 파워와 인도네시아의 혁신형 에스엠알 도입 및 건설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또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베트남 전력공사와 협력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브이엔과 임직원 교육 훈련을 비롯해서 기술 교류 활동 등 이런 다양한 분야, 분야에서 협력 활동을 전개할 예정에 있는데요. 양사 간 체결한 협력 협약에 따라 업무를 이제 계속 수행하는 동시에 공급 업체의 안정적인 운영과 이런 높은 효율성까지 개선을 할 거라고 하니까 또 기대해 보면 좋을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정책 관련이죠. 아무래도 원전주는 정책 관련해서 크게 좀 움직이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수주 부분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자, 정부 정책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요. 일단 정부는 올해 안에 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 초안을 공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획에는 신규 원전 확대 내용이 좀 포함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만일 이렇게 포함이 된다면 칠 차 계획에 신한울 삼, 사 호기 건, 이제 건설이 좀 반영이 된 뒤에 약 팔 년 만에 신규 원, 원전 이제 건설 계획이 좀 담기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건 지금 잠재적인 가능성, 잠재적인 모멘텀이라는 거지 확정 이슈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가능성이 좀 나오고, 나오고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한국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열리고 있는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이천이십 년 대비 세 배로 늘리는데 협력하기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정부의 친원전 이 정책 기조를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이슈고요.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잠재적으로 좋은 이슈긴 하지만 언제부터 확실히 우리가 좀, 어 이제 작용을 할지, 모멘텀으로 작용할지는 미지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좀 아쉬운 거는 어쨌든 내 재료 자체, 향후의 재료 자체는 괜찮지만 뭐 확정 이슈가 딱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아쉽지 않나. 어쨌든 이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 최근의 이슈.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지금 주가만 봤을 땐 나쁘진 않거든요. 상황 자체도 나쁘지 않고 재료도 괜찮은 편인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정 이슈가 없어요. 어떤 정부 정책 관련이라든지 어떤 수주 관련이라든지 어떤, 어, 뭔가 이렇게 주가를 확 끌어올릴 만한 그런 확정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쉽지 않나. 물론 우리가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있지만 이런 것들이 주가에는 좀 대부분 반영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제 추가 상승 여력이나 좀 노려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신규로 들어가기엔 좀 아쉽지 않나. 어, 불확실성이 아직은 남아있는, 어, 이런 면에서 우리가 좀 신규 진입은 좀 반대 의견 드리고요. 이제 보유자분들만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은요. 일단 목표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는 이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자, 라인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만 구천 원 라인. 자, 그래서 이제 향후에 지금 재료가 좋다 보니까 향후에 모멘텀이 언젠간 또 나오긴 할 것 같은데, 그때 나와준다면 이만 이천 원까지 크게 큰 모멘텀이 나와준다면 노려볼 수 있겠지만 지금 현실적으로는 만 구천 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 가능한 범위는 만 구천 원까지 보시는 게 맞고, 향후에 굉장히 좀 큰 모멘텀이 들어온다, 그렇게 되면은 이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계속해서 좀 아쉬운 거는 <laughs> 확정 뭐 이런 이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상황 자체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막 여기서 엄청나게 크게 빠지거나 이런 것까지 우려, 우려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사 분기 실적도 충분히 괜찮게 나오고 있고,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올라갈 게 좀 걱정이지 내려갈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걱정할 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린 분들 대응 방법은요. 일단 만 구천 원 밑으로 빼주셔야죠. 주가를 만 구천 원 밑으로 빼주시고, 자, 너무 위에서 물리셔서 이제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 이천 원 밑으로 빼주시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만 구천 원 밑으로 좀 가능하시다면 좀 빼주시는 게 훨씬 좋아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추천드리는 구간은 만 구천 원 밑으로 꼭 평단 빼주셔서, 자, 향후에 주가가 올라왔을 때 탈출해 하시던지 아니면 조금 더 보시던지 그때 가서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잠재적인 이슈들은 또 괜찮은 편이니까 올해 이거는 제가 뭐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정책 같은 것도 그들이 이제 결정을 하는 부분이고, 자, 뭐 우리가 좀 분석을 하기는 좀 힘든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잠재적인 모멘텀이 많이 나오다 보면. 자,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기대는 좀 해보자. 어, 근데 확정적으로 우리가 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